그 다음 민수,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는 원자이다. 원자가 아니라 분자겠죠? 분자 자체가 우리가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라고 하기 때문에 민수는 틀려서 정답은 3번입니다. 그 다음 16번 문제 보겠습니다. 30도기압이라는 일정한 온도, 압력이 있을 때 XY2는 1리터, Y2가 2리터 존재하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리고 둘 모두 Wg이라고 나와 있죠. 네, 기역, 원자량은 X가 Y의 2배이다. 지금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부피비가 분자수비가 되므로 우리가 이 가에 있는 XY2의 양을 K몰이라고 해주게 되면 나에 있는 Y2의 몰수는 2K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K몰당 Wg, 나는 2K몰당 Wg이므로 그러면 우리가 그냥 편하게 K를 단위를 쓰지 않고 가에 있는 뭐 분자의 수를 우리가 1이라고 하게 되면 나에 있는 분자의 수는 2가 되겠습니다. 이거 1과 2라는 숫자는 우리가 가정을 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가에서는 지금 1만큼에 해당하는 질량이 Wg, 나는 2에 해당하는 질량이 Wg이므로 우리가 XY2의 분자량을 W라고 하게 되면 Y2의 분자량은 2분의 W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위쪽에서 아래쪽을 빼주면 X의 원자량이 나오게 되는데 X의 원자량은 우리가 2분의 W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에 따라 Y는 4분의 W라는 원자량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역에서 원자량은 X가 Y의 2배이다. 2분의 W는 4분의 W의 2배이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그 다음 니은, 기체의 밀도는 가가 나의 2배이다. 지금 가는 1리터에 Wg 들어있고 나는 2리터에 Wg 들어있으므로 밀도는 가는 W, 나는 2분의 W가 되게 되어 맞는 보기입니다. 그리고 디귿, 1g에 들어있는 총 원자 수비는 XY2 대 Y2가 3대 2이다. 우리가 지금 W 안에 XY2가 1만큼 들어있고 나는 W 안에 Y2가 2만큼 들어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XY2는 1g 안에는 Wg 안에 1이 있으므로 1g에는 W분의 1만큼 존재하겠죠. 분자가. 그리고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것은 총 원자수 비이므로 거기에 XY2에 존재하는 원자수, 즉 3을 곱해주면 W분의 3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Y2는 Wg에 2이므로 1g에는 W분의 2만큼의 분자가 존재하고 거기에 Y2라는 분자에는 Y 원자가 총 2개 존재하므로 2를 곱해주게 되고 그 비율을 그대로 계산해주게 되면 3대 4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200ml 컵 속에 담긴 물의 분자수를 구할 때 필요한 자료를 고르시오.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물의 부피를 알고 있죠. <clears throat> 그럼 우리가 부피를 통해 질량을 먼저 알아야 되고, 이 질량을 알게 되면, 질량을 알게 되고, 이를 통해서 분자수를 구할 수 있는데, 먼저 부피에서 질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물의 밀도, 즉 디귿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 우리가 질량을 알면 분자수를 알 수 있는데, 그 중간의 조건이 우리가 물의 분자량을 알 때, 즉 니은을 알게 되면 질량을 알 때 분자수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분자의 개수를 우리가 개수로 표현해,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구한 거는 몰수로 표현한 것이고, 이를 다시 개수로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아보가드로 수, 즉 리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니은, 디귿, 리을, 즉 정답은 5번입니다. 다음 18번 문제 보겠습니다. 원자량은 질량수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정하고 이를 기준으로 한 원자의 상대적 질량값이다. 이때 원자량의 기본 원소를 산소로 정하고 그 값을 1로 정한다고 할 때 현재 쓰이고 있는 값과 다른 값을 가지게 되는 것은, 우리가 현재 기준으로 산소의 원자량은 16이 되고 있죠. 근데 이게 1로 변한다고 할 때 변하는 것을 고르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먼저 기역, 아보가드로 수. <clears throat> 현재 아보가드로 수는 탄소 원자가 12g이 되기 위해 필요한 탄소 원자의 개수를 아보가드로 수라고 정의하고 있는데, 그럴 때 이제 O의 원자량은 16이라고 하게 되면 O 원자가 16g이 되기 위해 필요한 O 원자의 개수가 아보가드로 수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O의 원자량이 1로 변하게 되면 O 원자가 1g이 되기 위해 필요한 원자의 개수가 아보가드로 수가 되기 때문에 기역은 다른 값을 가지게 되겠죠.
니은 물의 분자량. <clears throat> 물의 분자량은 H2O, 즉 H와 O의 원자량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 원자량을 지금 산소를 1로 정한다고 하면 H와 O 모두 원자량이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 물의 분자량 또한 바뀌게 되어 니은도 맞는 보기입니다. 다음 디귿 수소기체 1몰의 질량. <clears throat> 우리가 1몰의 개수가 아보가드로 수이고 그 수가 기준이 바뀌었을 때 바뀌기 때문에 당연히 수소기체의 1몰에 해당하는 질량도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리을 0도 1기압에서 이산화탄소 기체 몇 개의 부피. 이거는 기준이 바뀌어도 항상 일정하겠죠. 왜냐하면 여기 아보가드로 수, 그러니까 1몰이 아니라 정확하게 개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는 기준이 바뀌어도 절대 변하지 않고, 이산화탄소 기체의 부피도 변하지 않기 때문에 리을은 틀린 보기가 되어 정답은 1번입니다. 그 다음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X와 Y로 이루어진 세 가지 화합물 가에서 다가 나와 있고, 이제 XY의 질량 관계가 나와 있다. 먼저 <clears throat> 화합물 가가 구성하는 원자가 두 개일 때 무조건 XY라는 것은 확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에서 X의 질량과 Y의 질량은 21대 24, 즉 7대 8의 비율로 존재하는데 이것이 같은 개수일 때 7대 8이므로 우리가 X의 원자량과 Y의 원자량의 비율이 7대 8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와 다는 세 개로 이루어져서 둘 다 XY2나 X2Y 둘 중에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데, 먼저 나의 그래프를 보게 되면 X의 질량이 7, Y의 질량이 16인 것을 보아 7대 16인데 우리가 원자량 비가 7대 8이라고 했으므로 Y가 두 배만큼 존재해야 이런 그래프를 만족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XY2가 되고 다는 14대 8로 X 대 Y가 존재하기 때문에 X2Y가 될 것입니다. 이제 보기를 보게 되면 기역, 원자량의 비는 X 대 Y가 7대 8이다. 우리가 구한 대로 맞는 보기죠. 그리고 니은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X 원자 수분의 Y 원자 수는 나 대 다가 4대 1이다. 일단 나의 경우를 먼저 보게 되면 나는 우리가 XY2라고 했기 때문에 분자 한 개를 구성하는 X의 원자 수분의 Y의 원자 수는 1분의 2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는 마찬가지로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2대 2분의 1은 4대 1이므로 니은은 맞는 보기입니다. 그리고 디귿 1g 속에 들어있는 분자의 몰수는 나가 다보다 크다.
우리가 X의 원자량을 7이라고 하고 Y의 원자량을 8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나, 즉 XY2의 분자량은 7 더하기 8 곱하기 2를 해줘서 23이 나올 것이고, 다는 X2Y, 즉 7 곱하기 2 더하기 8을 해주게 되면 22라는 분자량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1g 속에 들어있는 분자의 몰수는 우리가 1몰에 XY2는 23g이 된다고 했을 때 1g에는 23분의 1몰이 되겠죠. 왜냐하면 같은 비례관계를 만족해야 하므로 이거를 봤을 때 1g 속에 들어있는 분자의 몰수는 그냥 분자량분의 1라는 의미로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결국 나는 23분의 1, 다는 22분의 1로 다가 나보다 크기 때문에 디귿은 틀린 보기여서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값이 다른 것은? 이라고 나와 있고 1번 H2 2몰에 포함된 분자수. 분자수는 그냥 그대로 2몰이 되겠죠. 2번 산소 64g에 포함된 원자수. O2의 O의 원자량이 16이라고 했기 때문에 O2의 분자량은 32가 되겠습니다. 그럼 64g이라는 것은 산소 분자가 2몰만큼 있다는 것이고, 원자수는 분자수에 산소는 분자 하나당 원자가 2개 존재하므로 2를 곱해준 4몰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3번 헬륨 44.8리터에 포함된 분자수. 표준 상태에서는 22.4리터가 1몰이기 때문에 44.8리터는 2몰이 되겠습니다. 4번 NaCl 1몰에 포함된 이온수. <clears throat> NaCl은 Na 플러스라는 양이온과 Cl-라는 음이온 두 개의 이온으로 존재하므로 NaCl이 1몰 존재하면 Na 플러스도 1몰, Cl-도 1몰 존재하므로 이온수는 전체 2몰이 되겠습니다. 5번 물 6.02 곱하기 12 23승계에 포함된 수소 원자수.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분자가 1몰만큼 존재한다는 것이고, 수소 원자는 그 분자의 수에 물은 H2O, 즉 분자 하나당 원자가 2개 존재하므로 2를 곱해줘서 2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21번 다음 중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같은 부피가 아닌 기체는? <clears throat> 온도와 압력이 일정하면 이제 부피 비율이 분자수 비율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분자수로 모두 통일을 하겠습니다. 그럼 1번 6.02 곱하기 12 23승계, 이건 그냥 1몰이겠죠. 그리고 2번 He 8g, H의 원자량은 4이므로 8g은 2몰이 되겠습니다. 3번 CH4 16g, CH4의 분자량은 16이므로 16g은 1몰이 되고 4번 C3H8 1몰인 그대로 1몰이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 5번 H2의 분자량은 2이므로 2g은 1몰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몰수를 가진 보기가 2번이므로 정답은 2번입니다. 22번 문제 보겠습니다. 0도 1기압에서 기체 ABC에 대한 자료가 나와 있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나와 있습니다. 0도 1기압이면 1몰에 22.4리터를 가지게 되겠죠. 기체라면. 그럼 16.8리터라는 것은 결국 4분의 3몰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러면 우리가 분자량이 44일 때 4분의 3몰에 해당하는 질량은 33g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A의 질량은 33g이 나와 맞는 보기가 되고, 니은 B의 부피는 2.24리터이다. 우리가 B가 지금 분자량이 17인데 질량이 1.7g이라는 것은 0.1몰만큼 존재한다는 것이겠죠. 그럼 부피 또한 22.4에 0.1을 곱해준 2.24리터가 되어 니은도 맞는 보기입니다. 그럼 디귿 분자량의 크기는 A, C, B 순이다. 이건 이제 <clears throat> C의 분자량을 구하면 되는데, 먼저 C의 밀도가 1.25인데 질량이 14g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14g이라는 질량의 밀도를 역수시켜서 곱해주게 되면 부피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게 되면 11.2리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0.5몰, 즉 2분의 1몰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고, 2분의 1몰에 해당하는 질량이 14g이므로 1몰에 해당하는 질량, 즉 분자량은 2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자량은 A가 44로 가장 크고, 그 다음 C가 28, B가 17로 가장 작게 되어 디귿도 맞는 보기여서 정답은 5번입니다. 그 다음 23번 문제 보겠습니다. 25도 1기압에서 ABC에 대한 자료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리고 1몰의 부피는 24리터고 아보가드로 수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다. 먼저 A를 보게 되면 분자수가 3 곱하기 12 23승입니다. 근데 1몰에 해당하는 분자수가 6 곱하기 12 23승이므로 이는 2분의 1몰을 의미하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2분의 1몰에 해당하는 질량이 2g이면 1몰에 해당하는 질량은 4g, 즉 분자량이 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피는 1몰에 24리터이므로 2분의 1몰이면 12리터를 가지게 되겠죠. 다음 B.
B는 48리터라는 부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2몰이라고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B의 분자량은 16, 즉 1몰에 16g이므로 질량은 2몰에 32g을 가지게 되겠죠. 마지막 C도 A와 마찬가지로 12리터라는 값을 가진다는 것은 2분의 1몰만큼 존재하고 그때 해당하는 질량이 16g이면 분자량은 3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기를 보게 되면 기역 A와 C의 분자량 비는 1대 4이다. A는 4, C는 32이므로 1대 8이 되어 기역은 틀린 보기입니다. 다음 니은 B와 C의 분자수 비는 4대 1이다. B는 2몰, C는 2분의 1몰에 해당하는 분자수이므로 4대 1이 맞습니다. 그리고 디귿 A와 B의 부피 비는 1대 2이다. A는 부피가 12, B는 48이므로 1대 2가 아니라 1대 4가 돼요. 디귿도 틀린 보기여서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24번 문제 보겠습니다. 원자량을 정하는 기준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 1이 현재 사용하는 원자량이고 2는 5의 원자량을 16이라고 했을 때의 원자량입니다. 이때 1보다 2에서 큰 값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고 나와 있는데 먼저 기준 1에서 5의 정확한 원자량은 15.995라고 나와 있는데 2에서는 16으로 증가를 했겠죠. 그래서 먼저 보기 기역을 보게 되면 아보가드로 수 <clears throat> 기준 1에서는 아보가드로 수가 <clears throat> 기준 1에서 5의 원자량이 15.995이므로 5의 원자가 15.995g이 되기 위해 필요한 5의 개수가 아보가드로 수가 되겠습니다. 다음 기준 2에서는 5가 16g이 되기 위한 5 원자의 개수가 아보가드로 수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2가 1보다 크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입니다. 다음 니은 CO2의 분자량. CO2의 분자량은 C와 O의 원자량을 더한 값으로 표현되는데 원자량이 각각 O의 원자량이 증가를 했다면 C의 원자량도 증가를 하겠죠. 그래서 C도 증가하고 O도 증가하므로 분자량 또한 증가할 것입니다. 다음 디귿 0도 1기압하의 산소기체 6.02 곱하기 12 23승계의 부피. 이건 지금 개수가 일정하게 주어져 있고 산소기체도 뭐 원자량을 정하는 기준이 바뀌더라도 산소기체의 특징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산소기체 6.02 곱하기 12 23승계의 부피는 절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 25번 문제 보겠습니다. ABC의 부피 분자량, 질량, 부피 몰수 값이 일부가 나와 있고 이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기체 A의 분자량은 180이다. 기체 A는 현재 2몰이라고 주어져 있고 2몰에 해당하는 질량이 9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1몰에는 45g의 질량을 가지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분자량은 180이 아니라 45가 돼요. 기역은 틀린 보기입니다. 그 다음 니은, 부피가 가장 큰 기체는 A이다. 지금 모두 0도 1기압에서 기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부피는 결국 몰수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이제 B와 C의 몰수를 비교하게 되면 B는 11.2리터라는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2분의 1몰이 되겠습니다. 또한 C는 분자량이 44인데 질량이 4.4면 0.1몰이겠죠. 그래서 이 중에 몰수가 가장 큰 것이 A이므로 당연히 부피가 가장 큰 것도 A가 되겠습니다. 디귿, 0도 1기압에서 기체 B보다 C의 밀도가 더 크다. 이제 온도랑 압력이 같게 되면 밀도비는 분자량 비율이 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죠. 그리고 분자량비는 <clears throat> 어떤 질량을 가지고 있을 때 몰수로 나눠주면 분자량이 나오게 되겠죠. 근데 우리가 온도와 압력이 일정하게 되면 부피비와 몰수비가 동일하게 되겠죠. 그래서 부피비와 몰수비가 동일하므로 부피분의 질량비와 몰수분의 질량비가 같게 되고, 즉 밀도비와 분자량비가 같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밀도가 더 크다는 것은 분자량이 더 크다 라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B의 분자량은 28, C의 분자량은 44이므로 C의 분자량이 B의 분자량보다 크게 되어 밀도 또한 클 것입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보기여서 정답은 4번입니다.